애터미를 만났는데도 성공을 안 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인 거예요. 그거 눈 갖다 어디다 쓰려고? 혀 갖다가 어디다 쓰려고? 애터미 제품 싸고 좋으니까 쓰라고. 이웃 사람들에게 어, 생활비 한 푼이라도 아끼려는 사람들에게 이걸 쓰면은 당신들이 어, 정말 좋은 제품 싸게 쓰고 이익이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냐 이거야. 자기만 쓰는 사람 나쁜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헤매는 사람들에게 어? 좋은 일자리를 찾았다고 같이 성공하자고 내가 도와주겠다고 하는 따뜻한 심장이 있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업이 될 건지 안 될 건지 판단이 안 서요? 머리가 그렇게 나빠요? 이거요, 정말 얼마나 좋은 제품 고르려고 노력을 했는지, 이거를 한 푼이라도 싸게 팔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피나는 노력을 한 거예요. 이거 처음에 해모에 칠만 육천오백 원에 삼십 퍼센트 하던 거예요. 오십사 퍼센트 늘리고, 어? 아니 사십팔 퍼센트 늘렸다 오십사 퍼센트 늘렸다가 어? 결국 어? 육십 퍼센트까지 늘리는데 정말 마른 수건도 쥐어짠다고 생각하고 생산하는 회사하고 어떻게든 원가 절감을 해가지고 어? 한, 한 봉지라도 여러분들에게 더 드리려고 엄청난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 아이크림, 아이크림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이거 조금이라도 더 드리려고 어? 그래서 요게 이중용기예요. 온도 보호도 하고 뭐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이중용기를 쓰는데 그 안에 공간이 좀 더 있어. 그래가지고 그럼 안에 것만 좀 저기 크게 파가지고 좀 쏙 들어가게 해서 조금 더 담아주면 안 되냐고 그랬더니 가능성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요 안에를 후벼 파가지고 보기에는 똑같대도 어? 삼십 밀리미터에서 삼십오 밀리미터로 사십 밀리미터까지 지금 쭉 늘려가지고 어떻게든 지금 어? 조금이라도 더 찍어 바르라고 지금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데 이게 그냥 그저 나온 건 줄 아냐고. 피와 땀을 쥐어 짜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거를 제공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정말 좋은 건지 이게 싼 건지 지금 판단이 안 서냔 말이에요.
왜 그런 노력을 하느냐 하는 거예요. 왜 그런 노력을? 어? 앞으로 세상 살기 어려워지니까, 어? 서민들 와가지고, 어? 이걸 가지고 우리 같이 벌어먹고, 어? 같이 부자 되고, 자식들 앞으로 일자리 없을 거니까 우리가 자식들의 경제 문제까지 좀 해결해 놓자고, 어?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이거를 하고 있는데 왜 모르냐 이거야. 그거를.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나쁜 사람들이요. 왜 사람의 진정을 모르냐고 이렇게. 어? 사람들이 왜 그리 메말랐어? 여러분 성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성공 못하면은 아내가 얼마나 힘들어하냐고. 남편이 평생 직장 다니면서 어, 상사들한테 구박받고 스트레스 받고 어? 당장에 그냥 때려치우고 싶어도 처자식 생각 때문에 꾸역꾸역 참고 다니 남편 좀 생각을 해서 이제는 여보 이제 푹 쉬어. 사표 내버려. 내가 다 해결할게. 이렇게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왜 그 남편에 대한 사랑이 없냐고. 그렇게 결혼할 때는 죽고 살고 어? 사랑한다고 해가지고 결혼해놓고, 여러분 남자들 아내 데려올 때 어떻게 데려왔어요? 응? 손끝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겠다고 했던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왜 물 묻히게 하냐고 그러니까 고무장갑 사다 주면서 요거 끼고 하면 물 안 묻어. 여기 있는 남자들 제발 아내에게요 세 가지는 시키지 말아요. 밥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식순이 데려온 거예요. 그거 좀 시키지 말으라고. 여자들도 이제 그거 안 하겠다고 각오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니까 대한민국의 실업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이웃집에 일자리 없는 분들에게 그 일자리를 제공을 해주라고. 그러면 그거 하나만 하더라도요 이 나라가 평안해지는 거예요. 간단해요. 여기 오신 분들 한 가정에 한 사람씩만 일자리 만들어 주면은요. 왜? 한 달에 삼천, 오천 벌면은 어? 아주머니 한 사람 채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너무 짜게 주지 말고 아줌마 아니라도 다른 사람 있어, 다른 사람은 더 싸게 하던데 그러면서 어? 쥐어짜지 말고 연봉 한 삼천씩 줘.
아니 오천씩 벌어가지고 뭐 할 건데 다 그런 데다 쓰고 어? 사람 대우받고 존경받고 그렇게 사는 거지. 생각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 생각을 바꾸면은요, 여러분 몸이 바뀌어버려요. 몸이. 우리 몸은요, 정말 사랑의 감동으로 우리 몸을 바꾸면은요, 피곤한 줄도 몰라요. 잔병도 없어져요. 여러분 왜 아침에 일어날 때 피곤하고 힘들어요? 어떻게 사나 하고 그냥 근심 걱정이 돼가지고 참 또 걱정하다가 잤어. 그러니 이 몸이 제대로 돌아가냐고. 여러분 몸을 제일 망치는 게 스트레스라는 얘기 하잖아요. 그 스트레스라는 게 뭐예요 결국은? 분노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욕심 때문에 그냥 시기심 때문에 속이 부글부글 끓어가지고 내 몸에 주는 데미지, 이게 바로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몸을 희망으로 바꾸세요. 어둠이 아니고 빛으로 바꾸시라 하는 거예요. 아, 나도 어렵지만은 내 친구 누가 어렵고 내 파트너 누가 어려우니까 내가 저 친구부터 빨리 경제적으로 독립을 시키고 정말 어? 그 가정을 경제적으로 일으켜야 되겠다는 그 간절한 생각에서 열심히 도와주라 이거예요. 혀가 부릅뜨고 다리가 그냥 어? 막 가다가 그냥 팍 주저앉을 만큼 다리가 풀릴 만큼 쫓아다니면서 어떻게든 내가 너 성공시키겠노라고 목이 쉬도록 좀 해보라 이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피곤해가지고 몸이 쪄드는 것이 아니고요, 도리어 아침에 일어나면은요 힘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 오늘 또 누구 어? 내 파트너 누구 누구 좀 도와줘. 야, 이래 돼간다. 어? 정말 이제 그 어둠과 슬픔 속에 있던 내 파트너가 이제는 어? 빛을 보기 시작한다. 마음에 희망이 생기기 시작한다. 내가 조금만 더 도와주면 돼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움직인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몸이 변한다 하는 거예요. 바꾸세요. 자기 중심에서요, 내 주변을 사랑하는 사람들 중심으로 바꾸세요. 다 자기만 살려고 그러니까요, 자기도 못 사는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은 자기의 이익을 구치 아니하고, 자기의 이익을 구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내 상대방의 이익을, 남의 이익을 구하는 것이 사랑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바뀌면은요, 나 자신만 바뀌면은요, 바뀌어요. 그것은요, 여러분들이 성공하는데 엄청난 동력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으로 몰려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거 조금만 잘해도 돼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우리가 남을 사랑할 때 온전히 사랑하기는 참 힘들어요. 온전히 사랑하는 것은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조금만 더 사랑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은 그거는 할 수가 있더라고요. 저도 남을 온전히 사랑하냐면은요, 아니요, 자신 없어요. 그렇게 하지 못해요. 그런데 조금 더 사랑할 수 있냐고 하면은 그것은 해볼 수 있겠다. 그건 할 수 있겠다. 정말 애터미 초기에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업자들도 아무것도 없었지만은 회사를 설립한 회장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무실 얻을 돈도 없었어요. 그때 신용불량자였어요. 그런데 우리는 사랑이라는 걸 가지고 있었어요. 정말 오갈 데 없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 사업자 한 분 한 분이 정말 성공했으면 좋겠다. 그 가정이 회복됐으면 좋겠다. 거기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어요. 몸이 부서져라고 했어요. 그때는 정말 일박 이일을 해도요, 강사가 저밖에 없었어요. 일박 이일 전체를 제가 강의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첫날 오후에 오면은요, 그냥 두 시간, 두 시간 강의해요. 저녁 먹고요, 세 시간에서 네 시간 해요. 그 다음날 아침에 다 강의를 했어요. 그때 정말 강의하다가 정신이 휘청거릴 때가 있어요. 그거를 또 느끼는 리더들이 회장님 좀 제발 좀, 어? 좀 적게 하시면 안 되냐고. 그러다가 정말 어? 쓰러질 것 같다고 정말 걱정들을 많이 했어요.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강의하다가 죽으면은 이 회사 잘 될 거야. 왜? 우리 회장이 우리를 성공시키려고 이렇게까지 하다가 어? 정말 죽었는데 우리가 그 정신을 이어받아가지고 어떻게든 우리 파트너들 성공시키자 하고 나서면은 이 회사 잘 될 거라고. 그리고 안 죽으면은 안 죽는 대로 힘있게 하니까 또 잘 될 거고.
다행히 안 죽고 잘 되고 있어요. 죽을 만큼 해도요, 잘 안 죽어요, 사람이. 정말 죽을 만큼 해도 안 죽어요. 여러분 정말 죽을 만큼 뛰어보세요. 회사는 회사대로 부족한 부분들 또 채워나가고 준비하고 어떻게든 회원 여러분들이 성공하는데 정말 도움을 주는 그런, 애터미는 이거를 하는 거예요. 이 애터미 시스템과 임직원들의 협력에 의해서 사업자 한 분 한 분이 정말 성공했으면 좋겠다. 자, 세상은요, 다 자기를 위해서 살아요. 그렇죠? 네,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살아요. 그런데 저는 자기 이익 보지 말고 자기 성공보다도 파트너의 성공을 더 챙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 성공 좀 잊어버리고 파트너를 위해서 일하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파트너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결국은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되도록 컴퓨터 시스템으로 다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이게 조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극상의 조화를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아주 특별한 회사를 만난 거예요. 지금까지 있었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와는 전혀 다른 회사, 정말 새로운 회사, 네트워크 마케팅의 역사를 새로 써나갈 그런 회사를 여러분들이 만나신 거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가슴 속에 뜨거운 사랑만 가지고 있다고 하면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한 달에 오천만 원씩을 버는 사람이 돼가지고 나도 베풀면서 살아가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가 손해보면서 살아가더라도 마음 상하지 않는 그런 넉넉한 사람이 되겠다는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정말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이 사업을 전개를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모두가 다 성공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성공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